네, 한화디펜스는 지난 16일 창원 본사에서 품질의식을 고취시키고 무결점 제품을 만들기 위해 장갑형화생방정찰차 Zero Defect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우수한 품질의 제품으로 고객 만족도를 제고하기 위한 결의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고객만족을 위한 우리의 도전, Zero Defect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된 이날 행사에는 이성수 대표이사를 비롯한 임직원과 주요 협력사 대표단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성재기 창원사업장장의 품질 개선 실적 및 화생방 정찰차 2 품질 현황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무결점에 도전하는 시범 차량의 Zero Defect 판넬 현판식이 진행됐는데요. 이날 무결점 도전 장비로 선정된 화생방 정찰차 2는 적의 화생방 공격을 감시, 탐지, 식별 및 측정하여 조기 경보함으로써 부대의 생존성을 보장하고 전투력을 유지하기 위한 임무를 수행하는 장비입니다. 한화디펜스는 앞으로도 혁신적인 연구개발 투자와 고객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Defense Solution을 제공하는 글로벌 종합방위산업 리더로 나아갈 계획입니다.